안녕하세요. 상미쌤입니다. 누구든지 쉽고 편하게 들으면서 연관성으로 잘 <laughs> 기억되고 싶은 파도타기 한자입니다. 먼저 오늘도 잊어버리시기 전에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 시작하겠습니다. 네, 오늘의 컨텐츠는 뉴스에 나오는 한자어입니다. 오늘 많이들 보신 뉴스의 첫 단어는 맞초치입니다. 여기서 맞은 우리말로 상대방이 하니 내가 한다, 어떤 대응의 맞대응으로 생각하시면 되고, 여기 부를 초에 이를 치 초치는 외국 대사를 일방적으로 불러들이는 것을 말합니다. 네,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부를 초는 구성이 왼쪽에는 이게 손수입니다. 자, 왼쪽에 붓으로 쓰여서 손수의 핵 변형이 되었고요. 하나, 둘, 셋. 네, 어, 여기 좀 떨립니다. 좀 흔들렸는데 우리가 아는 이게 손수가 붓으로 쓸 때 이렇게 바뀐 거고, 칼도와 입구가 합쳐진 건 부를 소입니다. 그런데 이거는 칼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좀 뭐랄까 위엄과 권위로 불러들이는 겁니다. 오너라. 네, 이런 식이에요. 그래서 위엄과 권위로 불러들이는데 손까지 있으니 조금 더 구체적으로 강제의 힘이 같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우리가 이름을 부르다 할 때는 호명하는데 거기 부를 호자는 그냥 부르는 거예요. 그런데 여기 부를 초자는 뭐 초치하다 또는 초래하다처럼 뭐 꼭 그런 건 아니지만 어떤 좀 상황이 있고 또 안 좋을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다. 그래서 그런 느낌을 좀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이를 치입니다. 이를 치는 이르다, 어디 도달하다, 보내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. 여기 이를치에도 마찬가지 이를지와 칠복이에요. 그 칠복은 이게 하나, 둘, 셋, 넷. 네, 모양이 바, 원래 모양은 이건데 여기서도 또가 손입니다. 그 이를치도 어딘가 보내지거나 이루어질 때 상대방의 손에 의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 초치의 뜻을 다시 한번 잘 살펴보면 나랑 상관없이 상대방의 손들에 의해서 어떤 움직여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외국 대사나 뭐 또 외교관을 초치하다라고 했을 때는 상대방 의사와 상관없이 좀 다소 강제적 또는 일방적으로 좀 불러들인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오늘 제가 이렇게 폼을 좀 바꿔서 어 이렇게 글씨를 좀 비추고 있는데 여기 한번 같이 써보는 시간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부를 초입니다. 자, 부를 초 왼쪽엔 하나, 둘, 셋. 손수입니다. 그 다음에 칼도 넷, 다섯.
그 다음 입구요. 여섯, 일곱, 여덟. 네, 이를 치입니다. 그칠지와 칠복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네, 이를 치입니다. 네, 이렇게 한번 또 써보니까 또 좀 이게 좀 떨립니다. <laughs> 그래서 어, 획이 조금 옆으로 올라간 것 같은데 좀 감안해서 좀 보아주시면 좋겠고, 네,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사실 제가 주변에서 어, 되게 재미있다, 웃기다, 뭐 개그맨 하지 이런 얘기를 사실 많이 들었어요. 어, 방송, 방송사고. 올해는 어, 그냥 정말 제가 하고 싶은 얘기를 그대로 어, 여러분들께 그냥 전달하는 그냥 제 방식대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 폼을 좀 바꿔봤고 그냥 솔직하게 평소의 저 모습대로 그냥 그대로 저는 전달해 보려고 해요. 그게 더 저다운 것 같아서 그냥 저답게 얘기하려고 합니다. 에필로그 끝. 좋아요, 구독 누르셨죠?